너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어. 내가 내 불행마저 감당할 수 없는데 그냥 너를 좋아하기
자, 문제는 네 사람 중 REF의 멤버가 아닌 사람은 하는 것입니다.
잠시 먼 여행을 떠나 너에게 돌아오고 싶은 내 의지마저 억누르면서 그냥 널 잊어버린 거야. 한참을 내가 널 잊을 때쯤에
알 수가 없죠. 네. 자, 어떤 사람이 REF가 아닐까요?
4번이 아닌 것 같아요.
네?
4번이 아닌 것 같아요.
아니, REF가 지금 계속 튕기게 하려고 헛갈리게 하는 건데요. 네. 잘 보시는가, 춤을?
실제 멤버가 있다 하더라도 좀 오해할 수 있는 동작을 하셨을 거예요.
REF 맞나?
내가 누구야?
자, 네 분 중에서, 네 동물 중에서 REF 멤버가 아닌 것은
4번에 칩 3개.
왜 4번을 가셨는지요?
네, 1, 2, 3번, 4번을 봤는데 4번은 유독 손이 좀 이래 부드럽고 긴 여자분의 손 같았습니다.
아, 그래요? 예리하시네요.
제 손이 좀 여자 손 같아요.
지금 약 올리고 있어요. 네. 자, 정답 화면 보시겠습니다.
보시죠.
아니에요. 가만 가자.
2번, 3번 한번 해보세요. 3번.
저기 저 말뚝이 말멜 만한 말뚝인가 말몰멜 만한 말뚝인가.
빨리, 빨리, 3초. 이거 천천히 다 읽을 수 있어요. 김국진 씨가 3초 안에 해야 되는 겁니다. 3초 안에. 그러니까 네.
제가 3초 안에요.
자, 2번 3초 안에 한번 해보세요.
드랙 콩깍지가 깐 콩깍지인가 안 깐 콩깍지인가.
우와. 자, 우리 신세를 졌다는 형은 1번을 3초 안에 시작.
간장공장 공장장 강공장이고 된공장 공장 공장장 공장장.